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컨버그의 인격장애와 성도착에서의 공격성 그 책 보고 있는데 오늘 어, 피학증 후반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이 좀 더 가벼운 신경증적 수준에서의 피학증을 말했다면 오늘은 좀 더 심각한 그런 수준의 피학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바로 가피학적인 인격장애를 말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이런 사람들은 어, 어, 동일한 대상을 향해서 피학적인 행동과 가학적인 행동을 번갈아 보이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떤 사람들 보면 자기보다 우월하고 나 나은 사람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복종하고 또 열등한 사람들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그런 사람을 향해서 가피학적인 성격 장애가 있다고 우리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동일한 대상을 향해서, 남편을 향해서, 아내를 향해서 어떤 때는 굉장히 가학적인 공격성을 보이다가 또 어떤 때는 아주 굴욕적인 피학적인 행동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가피학적 인격 장애가 있다고 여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언급되는 환자들은요, 자신들이 필요로 하고 깊이 관여하고 있는 그런 동일한 대상에게 자기 모멸적이고 자기 비하적이고 자기 모욕적인 행동과 가학적인 행동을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참 어, 혼란스러운 사람들이죠. 어떤 때는 그냥 막 가학하더니 어떤 때는 이렇게 막 비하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경계선 인격 조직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신증에도 속하지 않고 신경증에도 속하지 않는 그런 경계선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자아 능력이 전반적으로 약한 사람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불안을 잘 견디지 못하고요. 충동을 잘 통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리고 또 좀 더 어, 나은 것을 향해서 승화할 수 있는 그런 승화 기능이 결핍되어 있어 있습니다. 여기 다 자아 기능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부분 대상 관계들과 원시적인 방어 기제를 씁니다. 굉장히 이 사람들은 비언어적인 의사소통들을 많이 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분리라든지 투사적 동일시라든지 부인이라든지 원시적 이상화, 뭐 전능적 통제, 평가, 절하 이런 원시적 방어 기제들에 의해서 지배받습니다. 성숙한 의사소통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들의 대상관계는 극도로 혼란스럽고요. 가피학적 성격의 환자들은 대개 자신이 타인의 공격성에 의해서 희생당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가 공격해놓고 지가 공격해놓고 자기의 공격성을 정당화시킵니다. 도리어 그런 사람들로부터 내가 피해를 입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공격을 한다고 이렇게 합리화를 시킵니다. 자기가 희생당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들은 부당하게 대우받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요. 의존 대상에 대한 자신들의 공격성을 철저하게 정당화시킵니다. 부부관계 속에서 이런 거, 아내가 이걸 겪는다고 하면 굉장히 고통스럽죠. 시큰 아내 두들겨 패놓고 네가 잘못해서 네가 나를 이렇게 대접했기 때문에 너를 이렇게 공격한다 이러면서 자기의 공격성에 대해서 정당화해버리니까 이 나중에 뒤에 이 정당화하는 것이 사람을 더욱더 고통스럽게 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성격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합니다. 공격성을 철저하게 정당화합니다. 자, 이들의 인간관계 및 그러니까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는 어렵겠죠. 이 인간관계, 부부관계도 그렇고 가까운 대상관계들, 그 다음에 직장에서의 그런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두 번 당하지 계속 이런 사람들 속에서 당하다 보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피폐해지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계속 인간관계가 실패합니다. 고질적인 실패로 이어지기 때문에 자, 이들은 개인적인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실패를 반복합니다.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경, 어, 또, 또 경계선 인격하고 이 경계선 수준의 인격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사람들이 어떤 자기애적 인격하고 어떻게 달리는가 또 한번 보면요. 자기애적인 인격 그 장애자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굉장히 충동적이고 혼란스럽고 거만합니다. 남을 평가절하하는 행동을 보이는데, 자, 이 사람들과 대조적으로 이 사람들은 가피학적인 성격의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에 깊은 투자를 합니다. 대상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능력이에요. 좀 병리적이긴 하지만. 자, 자기애적 인격이 타인에게 냉담하고 무관심합니다. 거만합니다. 자기 잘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 가피학적 성격 사람들은 타인에게 의존하고 매달립니다. 두들겨 패놓고 맞아놓고 아주 그 사람한테 굉장히 매달리는 그런 병리적인 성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애적 인격은 사, 인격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기만 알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타인과 관계를 맺지만 그 타인한테 매달리는 성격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가피학적 성격 어, 인격 장애고요. 자, 그러면 조금 정리를 해보면 피학증 병리의 수준과 임상적인 특징은요. 어, 이 피학증도 정도가 있죠. 그 신경증적 수준에 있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아주 경계선 수준에 있는 심각한 정신병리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수준이 달라, 달라지는 거는 자아조직이라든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아조직이 튼튼하냐 건강하냐 그렇지 못하느냐는 자아조직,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어떤 대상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어떤 엄마하고의 관계, 좋은 엄마, 질 좋은 좋은 대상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양가감정이 통합되지 않는 그런 대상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요 수준이 결정됩니다. 또 하나는 초자 발달이죠. 건강한 초자 발달을 가지고 있느냐, 가학적인 초자를 발달을 가지고 있느냐, 초자가 발달되어 있지 않느냐, 그 다음에 자기애적인 그런 인격 구조, 이런 걸 보면서 그 가피학적 성격 구조가 수준이 이렇게 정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리고 또 다양한 형태의 어떤 도착적인 유아 성격도 이 수준을 겨, 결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자, 도덕적 피학증과 신경증적 인격 조직의 어, 피학적 성도착, 이건 좀 수준이 높은 거지요. 굉장히 괜찮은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은 어, 오이디푸스 갈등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거세 불안이 오는데 쾌락, 엄마하고 계속 같이 있고 싶죠. 근데 이게 금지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친상간적 갈등이 일어나는데 이런 오이디푸스 역동이 중심이 되어서 이렇게 도덕적 피학증, 신경증적 수준의 그런 인격적인 그런 조직을 가지고 있는데, 자, 이러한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퇴행되어졌습니다. 발달이 잘 진행되지 않고 어, 퇴행이 되어졌을 때 이 전 오이디푸스 공격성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이 병리적인 이 오이디푸스, 전 오이디푸스적 갈등과 함께 응축이 될 때 거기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경계선 인격 수준에 속하는 피학적 증후군을 증, 특징 짓는 그런 상태가 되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이디푸스 잘 발달되어서 가면 문제가 없을 텐데 그게 그 갈등을 잘 해결하지 못하고 다시 퇴행해 버릴 때 전 오이디푸스 갈등은 더 무섭지 않습니까? 그 갈등 속에서 응축이 되어져 버릴 때 요때 어, 좀 더 심각한 어, 가피학적 인격 구조 같은 것들이 생긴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피학증을 분류해보면 신경증적인 인격 조직이 있고요. 좀 더 심각한 경계선 인격 조직이 있거든요. 그걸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경증적 인격 조직에 속하는 건 뭐냐면 우울 피학적 인격장애, 지난주에 했죠. 그 다음에 어, 피학적 몰두 증후군, 그 다음에 어, 피학적 성도착, 요거는 바로 신경증 수준에서 이루어지는 피학증입니다. 자, 우울 피학적 인격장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완고한 초자를 가진 사람입니다. 아주 딱딱한 초자예요. 경직된 초자예요. 그래서 과도하게 심각하고요. 양심적인 사람입니다. 스스로에게 또 과도한 요구를 해서 고통이나 착취를 야기하는 상황으로 자신을 내몰고는 부당한 대접을 받았다고 이렇게 불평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 타인한테 거절당하면 굉장히 우울감을 느끼죠. 공격성을 잘 표현하지 못합니다. 우리 주변에 잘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옛날 엄마들 이런 구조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우울 피학적 인격 장애고요. 그 다음에 피학적 몰두라는 건 뭐냐면 그냥 혼자서 짝사랑하는 겁니다. 어, 반응하지 않는 대상에게 불가항력적으로 마음이 끌리는 거예요. 그냥 유부남한테 마음 끌리는 거 있잖아요. 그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한테 내가 목매다는 걸 얘기를 합니다. 피학적인 사랑이죠. 자신의 사랑에 응답할 수 없거나 응답할 의향이 없는 사람을 택해서 무의식적으로 이끌리는 겁니다. 참 골치 아픈 사랑을 하는 겁니다. 혼자서 목마른 거거든요. 이루어질 수 없는 대상의 노예가 됨으로써 자기애적인 만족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자, 이들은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고통받는 사람이라는 거, 이 도덕적인 자기 만족감이 있어요. 자기 이미지에 대해서 그런 이미지, 그 내가 가장 고통받는다는 이미지에서 어떤 자기 자존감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좋아하면서 고통하면서 그 고통에 빠져서 그거 자체를 즐기는 겁니다. 자, 가장 위대한 죄인이고요. 나는 가장 큰 희생자라는 자기 만족감이 있습니다. 참 재밌는 사람이죠. 이런 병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자, 피학적 성도착. 사랑하는 대상에게서 신체적인 고통이나 모욕이나 창피와 함께 성적 만족을 얻는 겁니다. 성적 흥분과 오르가즘을 얻기 위해서 피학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는 어, 이 피학증이 보면 고통을 통해서 뭔가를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거지요. 우리 보통 사람들은 고통, 어떤 도, 어, 도덕자가 아까 어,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고통을 참으면서 더 나은 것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도 우리 필요하지만 우리는 그런 것들만을 통해서만 즐거움을 얻는 것은 아니죠. 진짜 즐거운 사랑 속에서 즐겁고 우리는 행복을 느낄 수도 있죠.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우린 다 같이 경험하면서 좋음 속에서도 행복을 느끼고 어떤 참는 고통을 통해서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 우리는 다 인격이 성숙함 이렇게 다 두 가지를 다 할 수가 있는데 이 피학증 인격 구조의 사람들은 오로지 고통 속에서만, 고통으로 들어갈 때만 거기서 쾌감을 느끼고 그렇게 다양한 쾌감의 조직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요게 조금 틀린 거죠. 자, 경계선 인격 조직 수준에서 일어나는 그런 피학증 보면 가피학적 인격장애 오늘 얘기했던 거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 파괴적으로 또는 퇴행적인 행동을 보이는 성적 피학증이 있습니다. 신체를 손상시키는 거예요. 자해를 하거나 사고로 죽음에 이르기로 하고 막 손 묶고 발 묶고 막 그냥 총 맞고 이런 위험스러운 상황으로 자신을 내몰면서 거기서 성적인 만족을 얻으려는 겁니다. 우리 영화에서 많이 보거든요. 자, 위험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극단적인 형태는 뭐냐면 극단적인 형태의 자해, 자해 및 자기 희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극도로 가학적인 원시적 대상을 이상화한 상태에서 그 대상에게 복종합니다. 자, 히틀러에게 복종하는 것처럼 <laughs> 그 아주 극도로 가학적인 나쁜 놈한테 복종하는 그런 상, 상태로 갑니다. 자기 자신을 바치는 거거든요. 자, 고통과 자해를 성회하는 것은 삶과 죽음, 고통과 공포, 그리고 무의식적으로는 대상관계 전체에 대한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기 죽음으로까지 이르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이런 것들 경계선 인격 조직, 그래도 가피학적 인격 장애 수준은 우리 사회에서 더불어 잘 살 수가 있지만 자기 파괴적으로 성적인 행동을 보인다든지 극단적인 형태로 자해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치료에서도 예후가 좋지 않거든요. 자, 오늘은 피학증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은 피학증 마무리 짓고요. 다음 주에는 히스테리하고 연극성 인격 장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